자, 형부터 격발. 오케이. 청안이 격발. 자, 효찬이 격발.
어우, 떨어지는데.
자, 봤죠? 어딘지. 거기를 지금 내가 쏜 데 그대로 쏘는 거야.
좀 내려가는데?
다시. 자, 호근이 형 격발. 자, 창환이 격발. 내려갔잖아. 아까 맞춘 데가 어디야? 거기지.
오케이.
격발 해봐. 안, 너무 낮아. 통과 너무 낮아. 격발. 자, 여기. 그렇지. 고기 그대로 맞춘 거야.
이게 영향을 받네. 쑥 떨어지네.
자, 다시 한번. 자, 호근이 형 격발. 자, 창환이 격발. 올라가잖아, 갖고. 효찬이 격발. 내려가잖아.
아니, 사이드 살려.
자, 호근이 형 격발. 창환이 격발. 그렇지. 자, 이거 완발. 자, 스톱.
어우,
그죠? 그렇지.
어우, 좋아.
창환이. 그리고 땅, 땅, 땅. 오케이, 어딘지 알지? 바꿔서. 그 위치 잡고 이쪽으로 와야지. 자, 땅, 땅, 땅. 어? 넘어왔잖아. 그러니까. 이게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무기잖아. 자, 땅, 땅, 땅. 어딘지 봤지? 오케이. 어? 너무 들어. 이게 확 들어오면 안 된단 말이야. 다시 효찬이. 자, 땅, 땅, 땅.
잠깐만.
맞잖아. 탄, 산. 그렇지. 오케이. 땅, 땅. 일어나, 일어나. 땅, 땅, 땅. 오케이. 손이 딱 흔들리면 그대로 고정. 자, 땅, 땅, 땅. 그렇지. 그대로 일어서.
어우, 잘 쏜다.
잡고 그 자리에 땅, 땅, 땅. 오케이.
어우, 잘 쏜다.
지금이야. 어?
진짜 잘 쏜다.
땅, 땅, 땅. 아, 일어나. 바로 일어나. 맞았잖아, 표정이.
응.
자, 손 앉아. 그렇죠. 그렇지. 바로 쏴. 앉아, 바로. 아니지. 오케이. 됐어. 천천히. 자, 땅, 땅, 땅. 그렇죠. 그 자리 그대로. 다시. 나가면서 땅, 땅, 땅. 시작. 자, 돌아가. 땅, 땅, 땅. 자. 자, 한 번 쏴봐. 여기 맞춰야 돼, 알았지? 자, 고! 땅! 그렇지! 흔들리잖아. 그렇지! 그렇지.
없나? 뭐야?
아니야, 쏴봐.
눈에 땀나요. 안 땀나?
어딘지 봤지?
가서 이건 물좀 먹고.
자, 고! 바로.